우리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길지 않으니까요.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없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게 그 땅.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 성경을 볼 때 다 간단하게 이해가 되죠. 하나님이 여호수아한테 작전을 알려주는 거잖아요. 니들이 하루에 여리고성을 한번 돌고 6번 돌고요. 그러면 6일 지나고 맨 마지막 날에 7번 돌고 나팔을 불고 소리를 지르면 너네들은 앞으로 돌진, 이런 작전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여호수아한테 알려주는 거잖아요. 니들이 이렇게 하라. 간단하게 얘기하면 너희 이렇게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시면 여리고 성문이 굳게 닫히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여리고 성에 두 정탐꾼이 가갖고 탐사를 했었잖아요. 그리고 성벽을 타서 도망 돌아왔고, 그 여리고 성 사람들은 정탐꾼이 왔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조만간에 누군가 와서 우리를 치겠다. 그래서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르르 다 왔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방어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바뀐 거예요.
그 역사책에 뒤져보니까 여리고 성이 이중으로 돼 있대요. 이중 바깥성하고 안쪽 성하고, 안쪽 성벽하고 바깥 성벽하고 이거 두 개가 있는데 바깥이 14m인가 높이가 그렇게 돼 있고요. 안쪽 성벽이 기초까지 합치면 한 20m 정도 된대요. 근데 두 성벽 사이에 마차가 다닐 수 있는 넓이래요. 그래서 엄청 크고 견고한 성벽이라고 역사책에는 그렇게 기록돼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지나면서 요단강을 지나 건너서 첫 번째 전쟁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여리고 사람들도 알아요. 자기들은 피할 수 없는 전투, 무조건 감당해야 되는 전투, 자기들은 방어할 수밖에 없는 전투라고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에서는 유일한 방법이잖아요. 자기들은 성벽을 굳게 닫고 사람들이 출입을 못하게 하고 사람들이 관찰만 하는 거죠. 사람들이 어떻게 쳐들어오나. 이렇게 견고한 성벽을 갖고 있는 성을 우리가 강제적으로 침공하려면 엄청나게 힘들 거예요. 사람도 많이 죽을 거고 높은 성벽이니까 뭐 사다리 타고 올라가다가 사람이 밀면 또 떨어지고 막 이렇게 하니까 엄청 힘들게 싸울 수밖에 없는 성벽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2절에 보시면 여호수아한테 이 성의 왕하고 이 성을 다 너한테 맡겼다. 그러면 실제는 첫 마디부터 여호수아한테 안심을 주는 거잖아요. 이 전투는 무조건 승리할 거다. 다 너한테 맡길 거니까 가서 싸워라. 이거잖아요.
그리고 작전은 단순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성을 둘러싸서 하루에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조금 문제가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했을 때요. 8절과 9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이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진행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9절을 보시면 무장한 자들은 나팔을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진행하며 후군은 그 뒤에 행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하더라. 여기에서 보면 언약궤도 같이 가야 되고 제사장들도 양각을 부르고 있고 사람들은 그 성을 둘러서 도는 사람들은 전부 무장돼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 방호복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지금은 방호복이 좋아서 가볍지만 옛날에 방호복은 엄청 두껍고 무겁고 무기, 옛날에는 냉병기 시대니까 무기들도 무겁잖아요. 칼이든지 창이든지 방패든지 들고 있어야 되고 방호복도 입고 있어야 되고, 쉽게 얘기하면 그거 몇십 킬로 되잖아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여리고 성이 그렇게 크지 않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돌기 좀 편하다고 얘기하는데 아무리 작은 성이라도 한국으로 말하면 마을보다는 크겠죠. 한 바퀴 돌려면 적어도 몇 킬로 돌아야 될 거잖아요. 근데 완전 무장한 사람들이, 그것도 한두 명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이 다 올라와서 나올 거잖아요. 그럼 몇십만 명인데 그걸 돌고 완전 무장하고 한 바퀴 돌면 엄청 힘들 거예요. 근데 첫날, 이튿날, 엿새 날까지 한 바퀴 돌았어요. 근데 하나님이 일곱 번째 날에는 7번 돌아야 된대요.
우리 한국 남자들은 다 군대 다녀왔잖아요. 완전 무장을 하고 그 몇 킬로짜리의 성을 7번 돌면 거의 기진맥진 하잖아요. 싸울 힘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근데 하나님이 7번 돌고 나서 나팔 불고 사람들 함성에 올라오면 사람 돌진 이렇게 나가면 된다, 이렇게 지시를 했었잖아요. 인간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어떤 원수가, 어떤 장군이 자기 부하들한테 야, 너네들 그 성을 쳐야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특별히 옛날 고대 전쟁에서는 사람들이 잘 쉬고 잘 먹고 정력을 키워갖고 나중에 가서 싸워야 되는 그가 일반 상황이잖아요. 지금도 그렇지만 옛날엔 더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잘 먹이고 잘 재우고 푹 쉬어갖고 우리 같이 돌진합시다 이렇게 나갈 건데, 근데 하나님이 정반대의 방법을 썼어요. 이 사람들이 7바퀴를 돌아버린 거예요. 돌면 사람들이 기진맥진 해갖고 그 무거운 갑옷 혹은 뭐 투구, 뭐 방패 이런 걸 들고 돌진하려면 어떤 힘이 있겠습니까? 인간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거 불가능한 전쟁이 아니겠나. 혹시 제가 그 이스라엘 그 중에 있는 백성 중 하나라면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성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나 여호수아의 어떤 반응이 있는지가 적혀 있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상상을 할 수 있을 거잖아요. 여호수아가 이 말씀을 듣고 났을 때 어떤 생각을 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지시를 듣고 나서 이거 전쟁 어떻게 하냐? 7번 돌고 나서는 우리가 힘 다 빠질 건데 그 성에 들어가면 그 성 안에도 군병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 사람들하고 어떻게 싸우냐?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인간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런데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이렇게 지시를 했는데, 근데 여호수아나 이스라엘 백성이나 뭐 반대 의견이 없었고 불만 불평도 없는 걸로 성경에서 나와 있습니다. 7일째 생각을 해보면 7번을 돌아야 되니까 이 사람들이 새벽부터 일어나야 될 거잖아요. 새벽부터 일어나서 사람들이 우르르 해서 한 바퀴 돌고 두 바퀴 돌고 돌면서 사람들도 힘이 점점 빠지니까 더 많은 불만이 나오겠죠. 너무 힘들다. 진짜 싸우기 시작하면 어떡하냐, 이런 생각을 분명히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과 여호수아는 성경에서는 아무 표현이 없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사람들이 불만이 많았을 거예요. 안 그러겠습니까? 여기에서 깊이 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지나서 첫 전투예요. 그리고 가나안 땅을 다 정복을 하려면 수해를 거쳐서 수많은 전쟁을 해야 돼요. 그렇잖아요. 근데 전쟁이라는 거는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전투에서 많이 사람을 죽었어. 그러면 다음 전투에서는 또 사람이 죽고 하면 사기가 점점점 없어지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려면 점점 힘들어질 겁니다. 첫 전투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한테 분명히 알려주는 뜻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보고 이 성을 7번 돌으라 하는 그 말씀에 영적인 뜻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뭐 7은 완전한 숫자다. 뭐 하나님이 6일 동안 일하고 7일째에 대해서 안식을 했다. 그래서 7번 돌으라 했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중점은 7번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역사책을 살펴보면 고대 전쟁의 기록을 이렇게 뒤져봤을 때 어떤 전쟁에서도 먼저 자신을, 자기 부대 사람들을 피로하게 만들어서 그리고 너네들을 전쟁에 보내는 전투는 없었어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여리고 성의 전쟁은 인류 역사상에서 단 한 번밖에 없는 기록입니다. 사람들을 다 지치게 만들고 나서 너네들을 싸워야 된다, 이런 것은 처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스라엘도 순종하였고 여호수아도 순종하였고 일곱 번째 됐던 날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그 성을 7번 돌고, 이런 전투의 작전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엄청 불합리적인 작전입니다. 안 그러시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의 이 성도님들하고 이 나눔에 대해서 제가 제목을 하나 만들어 놨는데, 구약 성경 중에 제일 불합리적인 전쟁, 네, 이렇게 제목을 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잠깐 논의하고 싶은 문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온 첫 번째 전투고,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 전체를 이스라엘 백성한테 주신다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모든 전쟁은 사람이 필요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수년간 수 없는 전쟁을 치러야 됩니다. 사람으로서는 그 전쟁을 하나씩 하나씩 이겨나가야 되잖아요.
실제는 이스라엘 백성한테는 엄청난 힘든 업무예요. 자기들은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계속 전쟁을 해야 되고 수많은 사람이 죽어야 되고 그래도 자기들은 계속 나가야 되는 이런 상황으로 돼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여리고의 전쟁은 한 번만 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건 아니고 수없는 전쟁을 미래에 치러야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그 뒤에 보면 이 전쟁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성을 했어요. 완전히 승리를 했어요. 성벽이 무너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그 안에 있는 사람을 죽이고 그리고 뺏을 거는 다 뺏었고 이런 상황으로 됐습니다. 실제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실제는 엄청 많이 써놨어요. 그리고 다 얘기하려면 시간이 부족을 해서 지금 계속 뛰어넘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제가 봤을 때 하나님이 중요하게 우리한테 알려주는 것이 7번 도로라고 하는 부분이 아니고요. 여기에서 분명히 우리한테 혹은 이스라엘 백성한테 알려주는 것은 가나안 땅을 정복했을 때 니들이 싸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대신해서 싸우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려고 여기에서 전쟁을 이렇게 치르라고 작전을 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작전을 다른 방법으로 짰으면 첫날에 한 바퀴 돌고 엿새 날까지 6번 돌고 7일째 됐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나와서 성벽 밖에 서 있어서 양각을 부르고 고함을 지르고 그리고 사람들이 쳐들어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혹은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용하다. 그렇게 견고한 성을 한 번에 무너뜨렸다.
근데 하나님의 작전은 7번 돌으라고 했었잖아요. 사람들이 기진맥진했던 상황에서 그 성을 쳐들어갔는데 이겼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한테 보여주는 부분은 니들이 전쟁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대신 전쟁을 하고 있다는 걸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한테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하나님이 우리한테 또 이런 말씀을 하고 있구나. 성도로서 하나님이 자녀가 되고 나서 네가 싸우는 것이 아니다. 실제는 우리 현대 생활을 봤을 때 우리 성도들의 겪은 어려움이 이스라엘 백성이 그때 여리고 성을 쳤을 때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겨나가려면 엄청 힘들잖아요. 근데 항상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제 방법을 쓰고 내가 싸우려고 먼저 나서고 싸우다가 지면 또 부모님한테 매달리고 친구들한테 매달리고 정 방법이 없을 때 하나님을 찾는 거가 우리의 인간의 습성이에요. 근데 여기에서는 하나님이 우리한테 알려주는 것은 니들이 싸우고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을 항상 너 앞에서 싸우고 있다. 이것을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하고 우리한테 알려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의 힘은 한도가 있잖아요. 한 바퀴 도는 거는 쉽게 돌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근데 두 바퀴, 세 바퀴, 일곱 바퀴 됐을 때는 사람의 힘이 한도가 와요. 근데 하나님의 힘은 무제한입니다. 우리는 항상 나를 믿고 내 자신을 믿고 살아나가는데, 기회가 있으면 많은 저 개인적인 간증을 할 건데요. 항상 일하다가 보면 내가 먼저 나서요. 내가 나서서 안 됐을 때 친구한테 도움을 요청하고 더 힘센 사람한테 요청을 하고, 모든 방법을 다 쓰고 나서 안 됐을 때 그때야 아차, 하나님이 있구나, 하나님을 찾게 되거든요. 그래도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가 하나님의 은혜하고 은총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뒤에서 밀어주고 앞에서 땡겨주고 우리의 삶을 항상 인도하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저도 이 강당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근데 저도 계속 인간적으로 나가고 있고 내 방법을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하나님이 저를 구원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내가 부족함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이 아닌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항상 약간의 우리 개인적인 능력이 있으면 항상 우리는 교만을 하고 항상 남보다 남 쳐다볼 때도 위에서 아래로 쳐다봐요. 키가 작지만 제가 남을 봤을 때는 이렇게 쳐다봐요. 내가 다른 사람보다 힘 좀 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는 자랑할 거가 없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거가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이 필요 없어요. 예수님이 필요 없어요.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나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 내가 힘이 있는데. 그래서 여기에서 본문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을 계속 성을 돌게 하는 그 이유가 여기 있지 않겠나. 백성들이 기진맥진하니까 하나님한테 의탁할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도 현재인들도 똑같잖아요. 내가 모든 방법을 쓰고 나서 진짜 방법이 없을 때 하나님한테 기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을 읽을 때 전에는 이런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아, 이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요번에 성경을 보면서 보니까 아, 여기 깊은 뜻이 숨어 있구나라는 거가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교훈을 얻지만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항상 우리 앞에 있고 앞에서 우리를 반기고 있고 뒤에서 또 우리를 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만 있는 것가 아니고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시편 121편 2절 말씀을 121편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의 도움이 예, 감사합니다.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이다. 여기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 본문을 보고 나서 저 개인적인 느낌과 와닿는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걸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